안녕하세요. 아티조아TV의 다이앤입니다. 네, 좀 뜬금없지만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2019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? 한국에서는 벌써 하루밖에 남지 않았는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에게 2019년도는 유튜브라는 거를 통해서 굉장히 좀 바쁘고 또 새로운 일들, 또 새로운 사람들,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났던 그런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아서 다른 때보다 좀 특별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재미도 있고 또 재미있는 것만큼 또 힘도 들었고, 예, 살짝 상처받은 적도 있었고, 예, 누구나 그런 것 같아요. 예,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같이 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같이 손잡고 같이 으쌰으쌰 하는 그런 2020년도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제가 최근에 또 600명 또 넘고 또 2019년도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커버송을 마지막으로 불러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. 항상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그냥 목소리만 녹음을 했었는데 오늘은 좀 쑥스럽지만 얼굴을 공개하면서 노래를 녹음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. 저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2020년도에도 아티조아 채널 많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기억할 수 있겠니? 지난 날들의 수많은 꿈들을 너무나 행복했던 그리워하고 있니? 오래전 오늘 우리의 사랑이 너무나 포근하던 그 겨울 눈부신 하늘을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너는 지금 어디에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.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버릴 수 있을 텐데. 잊을 수가 있겠니? 내게 주었던 해맑은 웃음을 너무나 아름답던 희미해져 있겠지. 많은 시간이 지나간 후에는 오늘도 어제처럼 또다시 혼자만의 겨울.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너는 지금 어디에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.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버릴 수 있을 텐데. 잠겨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. 쌓여 행복해하고 있다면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어릴 수 있을 텐데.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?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뭐라고? 괜찮아? 다시 하면 되지. 연습인데. 다시 해야지.